<laughs> 민주주의는 타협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미국으로 모든 주요 시작 국가들을 반드시 민주주의가 되도록 하세요. 그거네. 그냥 문 부수고 들어가가지고 민주 그냥 싹 주입시키고. 핀란드로 소비에트 100만 사망자. <laughs> 눈이 말한다면 핀란드를 사용할 것이다. 근데 진짜 100만은 그냥 눈 감았다 뜨면 100만 아닌가? 새끼들 조금만 꼴박하면 사망자 10만씩 느는데 100만 은근히 쉬울지도. <laughs> 아주 경쾌해. 근데 이거 우리 기존에 갔던 거 가면 재미가 없잖아. 제가 매번 뭐 팟이라든지 좀 북유럽 통합해서 이제 싸우는 이 루트로 많이 갔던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너무 쉬우니까 약간 역사적인 스멜을 살짝 풍기는 킹동맹으로 가볼까? 이제 으시아시아 북유럽끼리 좀 뭉쳐가지고 중립 메타로 가볼까? 핀란드의 중립. 안 가본 데로 좀 가봐야지. 파시는 진짜 하도 많이 가가지고. 아, 헬싱키가 여기 또 막기도 나쁘지 않음. 여기 보시면 산악, 호수가 있어가지고, 아 산악이 아니지, 숲, 호수, 강, 이게 접근할 수 있는 지역들이 좀 적단 말이지. 되게 나쁘지 않음. 이거 뭐냐, 소비재 공장 35% 감소가 있는데요? 이게 이 뭐야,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35% 감소? 여기도 자원불이 감소가 있네. 혹시 보자. 어우, 핀란드는 참모가 특공대도 안 뽑아도 되네. 이미 특공대 다 달려 있어가지고, 그죠? 장군작을 딱히 할 필요도 없는. 아, 핀란드 이거 게릴라 찍혀있지? 우리는 우세한 군대에 맞서 전술적으로 앞서고 그들이 조국에서 싸운 대가를 치르게 해야 됩니다. 대대 보급 소비량 감소, 수색. 아, 수색에 달려있네. 수색 100% 증가에다가 노역률 5% 증가, 최대 참호 10% 증가, 패스 피해량 감소 10% 증가. 핀란드에 딱 맞긴 하다. 모든 이 버프들이. 이게 그 게릴라 정신이네. 호위불익 10% 감소, 보급 유예 24시간.
파문의 수색 혜택, 장비 노행률 10% 증가, 민병대 경험치 획득 10% 증가. 맞네. 만네르헤임이 비대칭전 교리 비용 감소가 있네. 아, 요거 찍고 교리 찍으면 다 올라가겠다, 그지? 아, 그렇지. 민주면 이게 또 완전한 평등이 되지. 요걸로 인구 좀 뽑아먹고. 네, 선동 한번 더. 이러면 이제 실수 버프가 들어갑니까? 실수가 들어가 버림. 오케이. 개조싸기 실수. 혹한 전선, 겨울 전쟁, 동계 군수중대 지원대대 해금. 아, 장비 노획률 30% 증가. <laughs> 장비는 썩어 나겠는데? 아니, 교리도 이미 다 찍었어요. 비대칭 완료.
Whatever happened. And although he now says he put forward reasonable proposals which were rejected by the Poles, that is not a true statement.
아, 땅 좀 개같네.
The proposals were never shown to the Poles, nor to us.
허브는 안 준다는 마인드.
And though they were announced in the German broadcast on Thursday night, Hitler did not wait to hear comments on them, nor did he approach the Polish soldier the next morning.
근데 뭐 내가 안 준다고 해서 <laughs> 막 안 줄 수가 없는 게 아니긴 한데 막아보고요.
His action shows convincingly that there is no chance of expecting that this man will ever give up his practice of using force.
대공도 지금 거의 다 박았죠? 야, 이거 대공 이 정도 박았으면 저 폭격기 숨도 못 쉬겠는데? 그냥 100만 명만 죽이면 되지. 소비에트 연방에 100만 사망자. 오케이. 어? 거의 다 들어온 거 아닌가? 라라라라라라. 와, 이거 찍히네. 북부 방위전선 결성. 이게 나 이거 처음 찍어보는 것 같은데? 평소에는 맨날 그 파시 찍고 그냥 다 먹어버리니까 협력을 안 찍어서 <laughs> 이쪽 루트를 건드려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드디어 찍어보나? 올 테면 와라. 오면 뭐 전쟁 하든가. 아, 이거 무기 은닉처 좀 찍어놨어야 되는데. 어린이들 대피시키고 인구 18,000까지 증가. 좋습니다. 잠깐만, 여기 이거 이제 9보 3포 편제만 나와도 뭐 일일이 없을 것 같긴 해.
In accordance with the powers conferred upon him by the resolution of the House.
<laughs> 님들아, 벌써 방어 1000인데?
Sir, to form an administration of this scale is a serious undertaking in itself.
아, 그렇지. 이게 또 저격수들 빼놓으면 섭하지. 사냥꾼들에게 더 많은 무기 지급해.
But it must be remembered
자, 백사병으로 불리는 시모해위에 이 핀란드 영웅을 그 영웅의 신화를 선전해야 된다.
this was a great trial of strength between the British and German.
선전은 오바다.
They have paid fourfold for any losses which they have inflicted.
아직 더 놀라운 사실은 군사 버프 덜 찍었다는 거. 이제 시작이라는 거. 심지어 이제 소련 점령지에다가 저항군 추가까지 가능한.
Sir, when we consider how much greater will be our
자, 편제 살짝씩 돌려. 이게 지금
and devotion of a few thousand
잘 맞고 있긴 있는데,
There never has been, I suppose, in all the world, in all the history of war, such an opportunity for you.
제가 지금 편제 자체가 얇아서 조준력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 혹시 모르니까 일단 편제 조금 더 됐죠?
The French army has been weakened, army has been lost, a large part of those fortified lines upon which so much faith had been reposed, gone, and impassable mining channels full of
어이, 폭격기 갈리는 거 보셈. 아, 대공포 발동. 이제 이걸 폭격기를 많이 집어 넣으면 넣을수록 갈리는 비율이 올라간다는 거. 아, 까비 까비.
with all the tragic consequences that follow from that.
저격수 버프 못 받았네.
I this is not to be thought of before.
아, 뭐 province에도 대공포 박았고요. 하단에도 대공포 지금 한 개 박아놨고,
When Napoleon lay at Boulogne for a year with his flat-bottomed boats and his grand army, he was told by someone, there are bitter weeds in England.
박을 수 있을 만큼은 다 박았습니다. 거기다가 더 박을 생각임.
That is the will of Parliament and the nation.
어우, shit.
Mr. Speaker, the disastrous military events which have happened during the past fortnight have not come to me with any sense of wait.
침착해. 아직 안심할 거 아니야. 뚫릴 뻔. 지금 밸런스 잘 잡고 있는데 뚫리면 안 된다고. 확실히 그 소련 총기가 노획이 많이 되네.
We have fully informed and consulted all the self-governing divisions.
뭐 다른 장비는 노획이 안 되고. 이게 아마 소련군 편지를 봐야 되는데 뭐 저놈들 거의 다 땡골 거 아니야, 그죠?
These great communities far beyond the ocean.
예.
The French government will be throwing away great opportunities and casting adrift their future if they do not continue the treaty obligation from which we have not felt able citizens.
아니 공군 페널티가 안 들어옴. <laughs> 그게 핀란드인가? 여기서 매복화까지 찍어준다면? 98 포슝? <laughs> 노획이 공군도 적용되냐고요? <laughs>
However matters may go in with the French government or other French governments, we in this ivory stand of the British Empire will never lose our sense of courage and of the French.
뭐 전투 중에? 아니 뭐 그러면 막내 입장에서 좋긴 좋겠지만 공군까지 노획이 되면 좀 그렇죠. 네, 게임상에서는 네, 되진 않습니다.
General Wegman's call the Battle of France is over,
대공포 두 개 박았는데 이거 두 개 박으니까 페널티가 없네. 세상에나.
and the long continuous for our institutions and our empire.
희한하죠? 제공권이 이렇게 없는데.
대공권 이렇게 없는데 공장 수리가 별로 없어. 대공포가 깔기 귀찮아서 그렇지 깔아만 두면 아유 돈 많이 됩니다. 산업 폭격비의 감소가 60% 감소. 야. 거기다가 이제 분산까지 찍었으니까 그지? 지상작전부 합동. 아 근데 이거 뭐 그렇게 좋진 않네. 아닌가? 하나 버프가 있긴 한데요. 매주 인력? 괜찮나? 연구속도 7.5%. 다 찍으면 좋나? 근데 저거 다 찍으면 저 뭐야 소련이랑 전쟁 끝날 것 같은데. <laughs> 27,000대 77만. <laughs> 레전드. 사망자 느는 거 보세요. <laughs> 거기다 사육하면서 또 잘리니까 그죠? 얘를 항구방으로 쓰면 되나? 와 미친. 아니 발트야. 망명부대가 좀 세네. 너네를 항구방어 시키면 되겠다. 그러네. 내 전투부대는 앞으로 놓고 이제 망명부대들은 후방에서 이제 그 본토방어 시켜주는 게 낫겠네요. 그게 더 효율적일 듯? 아 만네르 헤임 불러올까? 군사정부 설립. 아 만네르 헤임이 이 상황을 통제할 것이다. 어서오고. 그렇지. 뭔가 든든하잖아. 노역이 잘 된지 보려면 이제 최전선 부대를 보면 되지. 벌써 잡탕 느낌도 나는데 경전도 쓰고 있네? 뭐야? 경전이 들어가나요, 현재? 경전이 왜 들어가냐? 아, 오케이. 눈이 말한다면 핀란드를 사용할 것이다. 역시 눈의 제왕. <laughs> 장거리 정찰 중대. 여기 동계 넣어버리면 이제 걷잡을 수가 없다고. 장거리 정찰에다가 동계 군수까지 넣으면 와 이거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 거냐. 야 근데 이거 스웨덴 쪽이 다 털려가지고 에이씨 밀려면 이거 한 바퀴 삥 돌아야 되네. 포위사멸이 안 되네. 오 씨발 뭐야 이거.
어? 된 거 아니? 조진 건 소련이었고. <laughs> 아무 일도 없었다. 방어가 얼마 나오죠 지금? <laughs> 야, 이거 야, 4,000은 4,200이요. 뭐 3퍼인데요. 와, 씨, 미쳤네. 아니, 대공 2개 박았더니 그냥 공군 페널티가 없음. 그럼 소련이 공군 1000대 떠있는 건 도대체 이게 어디다 쓰는 거냐. 폭격기 500대 갈려버린. 와, 근데 방어 진짜 많이 뜬다. 이게 4000이나 뜬다고? 경험치 45%에다가 날씨, 추위 때문에 요새도 있고 국가 55%에다가 지휘관 기술 58%. 지휘관 이제 방어가 구라가지고 소련 시즌 종료. 자, 소련 분들은 짐 싸들고 꺼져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독일이 원하던 독서전이 아닐까. 소련이 겨울전쟁으로 힘을 다 빼버리고 그냥 이제 딸깍하니까 소련 죽어버리는. 폭스 보세요. 그냥 모스크바 벌써 다 와갑니다. <laughs> 평화 요구를 하면 마침내 그들이 교훈을 얻었기를. 그들이 평화협정을 받아들였습니다. 우리의 승리 소식이 퍼지자 거리에서는 자발적인 축하 행사가 벌어졌다. 소련 군대는 이미 우리 영토에서 철수하기 시작했고 비참한 마음으로 그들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침략자들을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이겨서 그들의 희생으로 우리 영토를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확실히 우리 민족의 자랑스러운 날로 남을 것이다. 그러니까 평화 협정인데 약간 이제 핀란드한테 유리한, 소련이 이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요런 협정이죠. 아, 내가 독일 땅도 반환이 되네. 아, 이러면 이득인가? 이야. 아니, 거기다 남미의 킹왕짱 브라질이 이 또 핀란드 세력에 들어와 버렸다. 어허.
이렇게 또 핀뽕이? <laughs> 요즘 남미 조싸기 브라질, 북유럽 조싸기 핀란드, 이 두 명이 duo를 해버리면 이 누가 막습니까? 아무도 못 막는다고. 자, 그랬어? 이번에 업적 소련군 100만 갈기 무난하게 clear. 이거는 뭐 너무 쉬워가지고 업적이라 하기도 좀 그러네. 그냥 딸깍하면 다 밀려서 진짜로. 야, 방어가 4000이나 나오니까 이게 질 수가 없다 야 그냥.